안녕하세요, 낙사장입니다. 9월 25일 열물의 오천항 범블비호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왔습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출항부터 비가 많이 와서 출항하는 바다를 담지 못했습니다. 저만의 즐거움인데 못 찍어서 조금 아쉽네요. 날씨가 좋지 않은데도 오늘은 선탑 지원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저도 선탑에 지원했지만 가위바위보에서 탈락! 결국 추첨된 제 자리 우현 가운데에 앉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몇 시청자분들이 너는 왜 항상 선탑에서만 낚시하냐 라는 댓글을 주시곤 하는데요. 사실 비나 너울이 심하게 예보된 날엔 선탑에 아무도 지원하지 않아서 저 혼자 올라간 경우도 많았습니다. 날씨 안 좋을 땐 선탑 지원도 안 하시는 분들이 꼭 색안경을 끼고 태클을 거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저도 다른 분들과 똑같은 일반 낚시꾼입니다. 모든 상황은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해집니다. 어쨌든 오늘은 가운데 자리에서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연타! 어허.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도 자외선 수치가 오히려 더 올라갈 때가 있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저희 컬러 라인업 중 UV 핑크 컬러는 자외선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며 밝은 빛을 내는 컬러입니다.
아, 비 오는 날인 핑크라니까.
남자는 핑크, 비 오는 날엔 낙따 UV 핑크 기억해 주십시오.
봐봐, 혼자 느나는 할라니까.
지금은 채비가 앞으로 날리는 상황입니다. 살짝 끌어오듯 운용하던 중 가벼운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현재 배는 좌현 쪽으로 반듯하게 흐르고 있고 저는 우현 가운데에 있습니다.
핑크! 핑크!
따라서 제 진짜 경쟁자는 좌우에 계신 분들이 아니라 저와 같은 라인에 있는 반대편 우현 조사님입니다.
사모님 AJ랑 핑크 대결!
즉 좌현이 먼저 포인트를 진입하고 그 다음에 제가 있는 우현이 진입합니다.
<laughs> 아, 사모님 되게 잘하시면서 그래. 진짜.
결국 선탑 조사님부터 선미 조사님까지 모두 동등한 상황이라는 거죠. 저 역시 이런 흐름을 몰랐을 땐 자리 때문에 오해를 많이 했습니다. 선탑 선미가 무조건 좋다? 아닙니다. 어떤 날은 선탑이 가장 불리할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선미가 가장 불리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낙사장이 선탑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끌고 가야 돼.
카메라 촬영 때문일까요?
<laughs> 내가 쓰는 얘기를 똑같이 쓰게 만들어야 돼.
아닙니다. 저는 원래 캐스팅을 즐겨하는 타입입니다. 앞이나 사이드로 롱캐스팅을 하며 낚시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촬영할 때 조사님들이 화면에 덜 노출되는 자리 역시 선탑이기 때문에 선호하는 겁니다. 저 같은 보잘것없는 유튜버에게 자리 특혜를 주는 선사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모든 조사님들과 똑같이 선탑 경쟁을 하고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핑크!
때로는 연박 찬스도 활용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방금처럼 채비가 제 앞으로 흘러도 캐스팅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저는 캐스팅을 즐겨 합니다.
오늘 도전!
하지만 중간 자리에서는 캐스팅이 불가능한 상황도 있습니다.
오늘 캐스팅으로 다 잡아버리겠습니다.
바람이 왔다리 갔다리 변덕스럽게 불어 배가 돌아버릴 때, 그리고 짝물일 때, 그리고 물이 너무 빠를 때는 캐스팅을 하지 않습니다. 비록 뒤에서 진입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분명 놓친 고기도 있을 겁니다.
또 끌어오는 동작을 통해 바닥 탐색을 더 빠르게, 그리고 한 번 더 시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은 조류가 살짝 바뀌어 배가 정직하게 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신기하게도 뒤에부터 순서대로 히트가 이어지는 재미있는 장면들을 자주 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제 순서대로 온다, 이제.
선진입에서 먼저 잡히기 시작하면 그 자리에 고기가 모여 있을 수 있으니 집중하셔야 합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선장님이 포인트를 빨리빨리 이동하면 더 좋지 않나요?
나이스!
하지만 이런 먼바다 포인트, 즉 엄청나게 광활하고 넓은 포인트에서는 조금씩 자리를 이동하기보다는 타고 있는 라인을 길게 길게 흘려주는 것이 더 좋은 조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아니, 올 거예요. 왠지 나 속으로 난 그렇게 생각했어, 내가.
따라서 이런 포인트에 오셨을 때 왜 이동 안 하고 계속 흘리고 있지?
<laughs> 도매. 아씨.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상황을 이해하시고 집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히트!
너울이 없어요.
네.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지금은 로드를 높게 들었을 때 묵직한 무게감이 전해집니다. 현재 상황은 가지줄이 곧게 펴져 있지만 분명 갑오징어가 에기를 물고 가만히 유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왜 나를 견제해요? <laughs>
어우, 너무 아니야? 아니지, 아니야.
왔어!
핑크로 연타 중입니다. 제 양옆에 계신 분들도 UV 핑크를 가지고 계신데 아직 안 바꾸시네요. 제가 바꾸시라고 추천도 드렸지만 끝까지 버티고 계십니다. 곧 다들 바꾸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일단 안 바꿔, 난.
바꾸게 될걸? <laughs>
맹구님은 고등어고,
고등어, 예.
강세진님은 수박이고, 한번 해보자고, 오늘. 어디에 <laughs>
<laughs> 오늘 애기 바꾸기 없이 다. <laughs>
또 중요한 한 가지, 가운데 자리에서 캐스팅을 하지 말아야 할 상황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굳이 캐스팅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차례?
그건 바로 선진입 조사님들도 후진입 조사님들도 모두 잘 잡고 계실 때입니다. 이럴 때는 발밑에 고기가 많을 겁니다. 그때는 캐스팅할 시간도 아깝습니다. 그냥 발 아래로 바로 내리십시오.
조금만 감아줘.
왔어!
나이스.
그래도 바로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충분합니다.
저버렸다! 아니다.
라인을 내 맘대로 쓸 수 있거든. 오케이. 나 이제 내. 핑크? 아, 나 지금 컬러 문제기만 주네, 진짜. 너무 나이스. 아, 나 핑크 바꿀래.
<laughs>
뭐야, 장세님 이거 또 봐?
에이, 거기네요, 거기.
응. 왜 이렇게 이게 무게감이 안 느껴지지? 라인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채비를 내릴 때마다 빈 채비 회수 없이 무려 20연타 중입니다.
<laughs> 나이스! 나도 히트!
주위 분들도 핑크로 바꾸시더니 확실히 입질이 더 빠르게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UV 핑크는 지금 피딩입니다.
Yeah, a pink, pink shining egg. Yeah, a pink, pink shining egg. Yeah.
비 오는 바다 배는 출항 출항 바다는 못 찍었지만 start now.
조류 따라 giant first, 우연 next, 순서대로 hit 이어지는 flex.
로드를 높여 무게감 체크. 가비는 이미 에기를 태.
발밑 기회 놓치지 말고 집중하면 바로 hit in my zone. 핑크 핑크 UV 핑크 그린 날 더 빛나는 빛 내리면 바로 연타의 시작. 20번 hit no stop hit.
핑크 핑크 UV 핑크 그린 날 더 빛나는 빛 내리면 바로 연타의 시작 20번 히트 non-stop hit.
작물 흐르고 물살 빨라. 바람 돌면 캐스팅 stop yeah. 굳이 던질 필요는 없어. 발 밑에 답이 있어 trust that.
먼 바다 포인트 광활한 vibe 짧은 이동 필요 없어 right.
길게 흘려 라인을 타 연타해가 웃음이 와.
하야.
핑크 핑크 UV 핑크 주위 사람도 다 스위치 바꾸면 바로 입질은 빨라. 다들 웃음 순간은 fire.
핑크 핑크 UV 핑크 주위 사람도 다 스위치 바꾸면 바로 입질은 빨라. 다들 웃음 가는 fire.
핑채비 제로 계속 이어져.
발밑에도 찬스 또 다시 열려.
광활한 바다 라인 위 스토리, 오늘의 히트 랩으로 glory.
핑채비 제로 계속 이어져. 발밑에도 찬스 또 다시 열려. 광활한 바다 라인 위 스토리, 오늘의 히트 랩으로 glory.
핑크 핑크 shiny 내기 핑크 핑크 shiny 내기 핑크 핑크 shiny 내기. 비 오는 날의 number one pick, 연타로 쌓인 즐거운 메모리, 모두가 웃는 낚시 history. 핑크 핑크 shiny 내기.
가지줄은 40cm인데 rod는 70cm 정도까지 들어 올린 것 같죠? 잠시 딴짓을 하거나 라인 텐션을 놓쳐버린 후에는 이렇게 평소보다 더 높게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slack line이 생겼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살짝 캐스팅을 하니 봉돌이 사선으로 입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에 닿았습니다. 바닥 찍자마자 곧바로 끈적한 무게감이 전해집니다.
그럼 지금 들물 아니에요?
체크포인트. 물이 오는 방향으로 캐스팅했을 때는 채비를 조금씩 끌어오면 안 됩니다. 가지줄 길이가 40cm인데 겨우 10cm만 끌어온다고 해서 가지줄에 갑 오징어가 올라탄 느낌을 알 수 있을까요? 적어도 50cm 이상은 끌어주는 액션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크게 크게 끌어옵니다. 그리고 끌어오면서 slack을 감는 시간은 그대로 stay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고등어.
비가 그치자 신기하게도 핑크 컬러에 대한 반응이 약해졌습니다.
거등아.
그래서 이번에는 얼마 전 반응이 좋았던 고등어 컬러를 사용해봅니다.
트렌드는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기다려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이제 바꿀 거야.
고등어 에기를 넣자마자 엄청난 연타가 시작됩니다.
Nice.
어?
오, nice.
그래서 아따!
아, 배가 다다다닥 하길래 깜짝 놀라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선장님이 이 통찜을 먹었어도 몇 번 먹었을 텐데. 또 먹을까봐 못 먹겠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고등어의 단독 연타 피딩이 이어지자 우연에 고등어 컬러를 갖고 계신 분들 모두가 일제히 고등어를 투입하는 멋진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물고기가 계속 때려요. 막 진짜 그 써버리면.
고등어 사용자분들의 연이은 히트, 정말 신기한 순간이었습니다.
아니, 했는데도 왜 자꾸 절로 가냐고.
헤헤헤헤.
나도 왔지롱. <laughs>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어서!
하나, 둘, 셋, 넷,
고등어 떼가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말 그대로 고등어 때입니다. 중들물이 시작되면서 배가 완전히 정직하게 앞으로만 흘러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시 캐스팅, 무한 캐스팅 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캐스팅 후 끌어오는 액션에서 갑 오징어가 올라타는 장면들만 모아 보여드리겠습니다.
갑이네. 예, 갑이야, 갑이.
오, 사이즈 좋아.
중들물이 시작되었습니다. 배는 앞으로만 곧게 흘러갑니다.
나이스.
다시 캐스팅을 합니다.
어디서?
무한한 시간이 열립니다.
진짜.
고등어 에기를 던집니다.
먹물. 아니, 얼굴 안 묻었어.
봉돌은 사선으로 가라앉습니다. 끌어오는 동작 속에서 바로
내
<laughs>
입질이 들어옵니다.
캐스팅 또 캐스팅할 때 내릴 때마다 히트가 이어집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순간 집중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는데?
봉돌이 바닥에 닿는 순간 묵직한 무게감이 전해집니다.
연속으로 올라오는 장면 보시면 눈을 뗄 수 없습니다.
고등어
에기를 사용하면 집중적인 반응이 이어집니다. 연속으로 이어지는 히트, 확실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캐스팅 또 캐스팅할 때 히트의 기록은 멈추지 않습니다.
중들물의 흐름 속에서 오늘의 조과가 쌓여갑니다.
무한 캐스팅 타임,
아싸! 와, 형님 보셨어요?
고등어에게 순간입니다.
소리 때? 와우. <laughs>
지금 이 장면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8점대라 너무 힘들어.
수심은 약 20m 중반 정도이고 캐스팅이 30m가 되었으니 끌어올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끌어오는 과정을 다시 한번 더 보시겠습니까? 배가 선탑 쪽으로 반듯하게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늦게 끌어오시면 우측 조사님들과 라인이 엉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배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느리게 탐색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탐색하는 편이 더 효과적이라 생각합니다. 쓱 채비를 끌어올린 뒤 봉돌이 바닥에 닿기 전에 초리대와 무게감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다시 봉돌이 바닥에 닿으면 또다시 쓱 끌어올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패턴입니다. 지금 잡은 것이 98마리째입니다. 이제 100갑까지 단 2마리만 남았습니다. 선탑에 계신 조사님께서 먼저 100갑을 달성하셨다고 합니다. 저도 얼른 따라가고 싶네요.
아싸!
99마리. 이제 마지막 한 마리를 남겨두고 조바심이 생깁니다. 한 마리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빨리 잡고 채비를 정리한 뒤 선실에 들어가 잠을 청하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아싸!
오늘은 마리수를 떠나 함께 승선하신 조사님들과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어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낚시 도중에도 이것저것 테스트했던 방식들이 딱딱 들어맞아 많은 것을 배우면서도 스스로 크게 발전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네, 오징어요. 오징어가 확실합니다.
나이스! 오.
선탑에서 먼저 100갑을 달성하신 조사님께서는 101마리로 장원을 차지하셨고 저는 정확히 100갑으로 두 번째를 기록했습니다.
많으셨고요. 1시간 반 들어가니까 사무장님이 돌면서 일단 카운터 사진 찍고 장어분들 거 조황 사진 찍고 할 거예요. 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낙사장이었습니다.